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상 이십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이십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합독하겠습니다. 이에 다윗이 건너편으로 가서 멀리 산 꼭대기에 서니 거리가 멀더라. 다윗이 백성과 넬의 아들 아브넬에 대하여 외쳐 이르되 아브넬아, 너는 대답하지 아니하느냐 하니 아브넬이 대답하여 이르되 왕을 부르는 너는 누구냐 하더라. 다윗이 아브넬에게 이르되 네가 용사가 아니냐? 이스라엘 가운데 너 같은 자가 누구냐? 그러한데 어, 네가 어찌하여 내 주 왕을 보호하지 아니하느냐? 백성 가운데 한 사람이 내 주 왕을 죽이려고 들어갔었느니라. 네가 행한 이 일이 옳지 못하도다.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너희를 주를 보호하지 아니하였으니 너희는 마땅히 죽을 자이니라. 이제 왕의 창과 왕의 머리 곁에 있던 물병이 어디 있나 보라 하니 사울이 다윗의 음성을 알아듣고 이르되 내 아들 다윗아, 이것이 네 음성이냐 하는지라. 다윗이 이르되 내 주 왕이여, 내 음성이니이다 하고 또 이르되 내 주는 어찌하여 주의 종을 쫓으시나이까? 내가 무엇을 하였으며 내 손에 무슨 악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내 주 왕은 이제 종의 말을 들으소서. 만일 왕을 충동시켜 나를 해하려 하는 이가 여호와시면 여호와께서는 제물을 받으시기를 원하나이다마는 만일 사람들이면 그들이 여호와 앞에 저주를 받으리니 이는 그들이 이르기를 너는 가서 다른 신들을 섬기라 하고 오늘 나를 쫓아내어 여호와의 기업에 참여하지 못하게 함이니이다. 그런즉 청하건대 여호와 앞에서 먼 이곳에서 이제 나의 피가 땅에 흐르지 말게 하옵소서. 이는 산에서 메추라기를 사냥하는 자와 같이 이스라엘 왕이 한 벼룩을 수색하러 나오셨음이니이다. 사울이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도다. 내 아들 다윗아, 돌아오라. 내가 오늘 네 생명을 귀하게 여겼은즉 내가 다시는 너를 해하려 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어리석은 일을 하였으니 대단히 잘못되었도다 하는지라. 다윗이 대답하여 이르되 왕은 창을 보소서. 한 소년을 보내어 가져가게 하소서. 여호와께서 사람에게 그의 공의와 신실을 따라 갚으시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오늘 왕을 내 손에 넘기셨으되 나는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오늘 왕의 생명을 내가 중히 여긴 것 같이 내 생명을 여호와께서 중히 여기셔서 모든 환난에서 나를 구하여 내시기를 바라나이다 하니라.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 아들 다윗아, 네게 복이 있을지로다. 네가 큰 일을 행하겠고 반드시 승리를 얻으리라 하니라. 다윗은 자기 길로 가고 사울은 자기 곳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어, 사울이 다윗이 자신을 죽이지 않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십육 절에 보면 어, 이 창과 물병이 증거가 되죠. 어, 그래서 왕의 침상에서 그 창과 물병을 가지고 나왔는데 그것을 이제 어, 사울과 함께했던 아브넬이라는 사람에게 다윗이 소리쳐서 알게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울이 그것을 알고 나서 다윗에게 사과를 하는 장면이 오늘 본문인데요. 하나님의 섭리에 순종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들을 감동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게 오늘 다윗이었어요. 사실 제가 다윗이었으면 사울의 내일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저 같은 사람이 아니었던 거죠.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의 섭리에 어, 그냥 순종하는 사람이었어요. 어, 사실은 다윗이 사울을 놓아주는 바람에 다윗의 이 도피 기간은 더 지속됐거든요. 우리가 그냥 글로 보는 도피지, 지금 다윗과 함께하는 사람이 한 사백여 명 됩니다. 그러면 사백여 명을 먹이려면 사실 이거는 도피가 아니에요. 매일매일이 진짜 오늘 어떻게 될지 모르는 이 생사의 선을 넘나드는 것이 이 도피의 시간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결코 커다랗지 않아요. 우리나라 강원도보다, 강원도보다 조금 더 큰 나라에서 이 사백 명을 데리고 도피를 한다는 것이 정말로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여전히 그 일을 또 선택하는 거예요. 당장 자기 눈앞에 있는 이익보다 하나님의 섭리가 더 중요한 사람이 다윗이었기 때문입니다. 정말로 쉽지 않아요. 진짜 그냥 눈 딱 감고 칼로 찔러버렸으면 다윗은 그 다음날 바로 왕이 될 수 있는 사람이었어요. 모든 이 환경이 다 갖춰져 있고 모든 정황이 다 이야기하고 있고, 사실 다윗이 사울을 죽였다고 해도 손가락질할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뭐라고 할 사람도 없고 왜 죽였냐고 죄를 문책할 사람도 없고 상황을 뭐 이렇게 이용해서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사람도 전혀 없었을 겁니다. 심지어 사울의 아들 요나단은 다윗의 편이에요. 이 모든 정황과 상황이 그냥 다윗이 눈 딱 감고 사울을 죽여도 아무런 문제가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러나 다윗은 그 편안한 길을 선택하지 않습니다. 내가 손대는 것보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게 맞다고 고백했기 때문에. 그러나 그 신앙의 선택 때문에 다윗은 굉장히 피곤한 인생을 더 살게 됩니다. 예수 믿는 것이 이런 것인 것 같아요. 내가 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일하시게 내비두는 것은 사실은 세상의 기준과 판단으로 볼 때는 굉장히 바보 같은 짓입니다. 누가 봐도 이건 죽이는 게 맞아요. 그런데 누가 봐도 죽이는 게 옳은 것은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 보시기에 그게 아니면 아닌 거예요. 모든 정황과 상황과 모든 사람들이 그게 맞다 그래도 하나님이 보실 때 그게 아니면 그건 아닌 거예요. 이게 예수 믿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방편을 선택할 수 있는 사람이기를 축복합니다. 이게 쉽지 않아요, 근데. 그래서 어쩌면 하나님이 다윗을 향해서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말씀하셨는지도 모르겠어요. 오늘 이십오 절을 보면 사울이 분명히 다윗에게 돌아오라 그랬어요. 내 아들아 내게로 돌아오라. 그런데 이십오 절을 한번 보세요. 사울이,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내 아들 다윗아 내게 복이 있을지로다. 내가 큰 일을 행하겠고 반드시 승리를 얻으리라. 그런데 다윗은 사울에게로 돌아가지 않아요. 자기 길로 갑니다. 이건 뭐냐면 도피 생활이 계속됐다는 뜻이에요. 이십칠 장에 또 넘어가면 사울은 여전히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이거 불보듯 뻔한 것이거든요. 내가 지금 다윗, 사울을 살려줬다 그랬다고 사울이 나를 살릴 거라는 보장이 없는 거예요. 저 사람은 오락가락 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럼 다윗은 죽을 수 있는 길을 선택한 거예요.
자기 무덤을 자기 스스로 판 거랑 똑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인, 사람인 이유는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인생의 척도가 어디에 맞춰져 있느냐, 우리가 이것을 한번 봐야 돼요. 내 살 길 찾아서, 내 편한 길 찾아서, 내가 쉬운 길 찾아서 우리는 살 거냐, 아니면 하나님이 옳다고 하신 길대로 살 것이냐. 우리는 오늘도 여전히 이 선택의 기로에 놓일 것입니다. 내 생각대로 살 거냐, 내 편한 대로 살 거냐, 하나님이 원하신 대로 살 거냐. 오늘 우리의 삶에 여전히 이 선택은 산재되어 있어요. 오늘도 있을 것이고요. 내일도 있을 것이고요. 여전히 우리가 죽을 때까지 우리의 인생에서 이 선택은 끊이지 않을 겁니다. 우리가 무엇을 선택하느냐, 하나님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유익을 선택하면 그냥 내 뜻대로 사는 거예요. 여러 사람들과 같이 내 뜻대로 사는 겁니다. 그러면 오늘도 우리는 내 앞에 있는 사울을 죽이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선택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다면 우리는 그 쉬운 길을 돌아가야 하고, 어쩌면 빠르게 그냥 넘어갈 수 있는 길을 돌아가야 할 수도 있고, 시간이 더 걸릴 수도 있고, 돈이 더 들어갈 수도 있고, 수고가 더 들어갈 수도 있고, 노력이 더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러나 창과 물병만 가지고 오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것 취하지 않을 수 있어요. 창과 물병밖에 내 손에 남는 인생이 될, 내 손에 남는 상황이 될지, 됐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이 지지하는 선택이라면 우리는 백 번이고 천 번이고 만 번이고 그거 선택해야 됩니다. 그게 그리스도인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 선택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내 판단으로 우리가 그거 선택할 수 있을까요?
순간적인 판단으로 우리가 그거 선택할 수 있을까요? 아니요. 내 능력으로는 선택할 수 없어요. 내 뜻대로는 선택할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한 것이에요. 시편을 보면 알 수 있어요. 다윗이 인생에 이런 고난과 어려움이 올 때마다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서 있었는지 시편을 보면 알 수 있어요. 다윗은 처절하게 기도합니다. 생명 내놓고 부르짖습니다. 그 빠른 길을 선택하지 않은 다윗에게 그 쉬운 길을 선택하지 않은 다윗이 붙잡을 수 있는 건 진짜로 하나님밖에 없었거든요. 하나님밖에 없는 인생은 하나님이 책임지세요. 하나님밖에 없는 간절한 인생은 하나님이 반드시 붙잡아 주세요. 그러나 하나님 말고 선택할 수 있는 게 많은 사람은 하나님이 그냥 내버려 둡니다. 하나님이 아니어도 되거든요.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밖에 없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밖에 없는 사람은요, 기도의 간절함이 달라요. 하나님밖에 없는 사람은 인생의 깊이가 달라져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밖에 없다고 시인하고 붙잡고 나아갈 수밖에 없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밖에 없다고 인정할 수 있는 게 내 인생을 보면 알아요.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내 계획대로 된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건 내 인생을 설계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뜻대로 내 인생이 진행되고 있다는 증거거든요. 그 증거가 말해주는 거예요. 마치 창과 물병이 사울에게 증거가 된 것처럼 내 인생이 내 뜻대로 되지 않았다는 것이 하나님이 내 인생을 붙잡고 있다는 증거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 앞에 애절하게 매달려 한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그 기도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내 인생으로 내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 내 인생이 내 계획대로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오늘도 붙잡아 주셔야 됩니다. 오늘도 내가 창과 물병을 선택할지 사울의 목숨을 선택할지 그 선택의 기로에 놓여져 있을 겁니다.
하나님, 내가 그 선택의 기로에서 창과 물병을 선택할 수 있는 지혜를 주세요. 하나님, 오늘도 나를 붙잡아 주세요. 내가 빠른 길 선택하지 않게 하시고 옳은 길 선택하게 하시고, 내가 이 그냥 쉽게 넘어갈 수 있는 그런 거 선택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마음에 합한 선택할 수 있도록 하나님 오늘 나와 함께 해주십시오. 오늘 우리가 이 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옳은 선택하게 하실 거예요. 그리고 그 선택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겁니다. 제가 짧은 인생을 살다 보니까 그 누구도 내 인생을 책임져 주지 못해요. 나를 낳은 부모도 내 인생을 책임져 주지 못하고, 나조차도 내 인생을 책임지지 못하고, 내 새끼도 내 인생을 책임져 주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하나님 한 분만 붙잡는 것. 그게 오늘 본문의 다윗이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그 다윗의 선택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다윗의 인생을 붙잡아 주셨던 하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을 붙잡아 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다 같이 들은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